이거 한번 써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갤럭시워치 무선 충전기. 이 제품 덕분에 이제 여행에서도 간편하게 고속 충전할 수 있어요. 세 포트 멀티포트 기능 덕분에 갤워치부터 아이패드까지 한 번에 충전 가능하니 정말 유용하죠. C to C 포트도 있어 다양한 기기를 쉽게 연결할 수 있어요. 디자인도 깔끔하고 사용하기 편리해 여행 가서 정말 잘 쓸 것 같아요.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. 이거 한번 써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삼성전자 사십오 와트 PD 초고속 충전기 절전형 플러스 USB C to C 케이블 세트. 이 제품 하나로 고속 충전의 시대에 접어들었어요. 사십오 와트의 강력한 출력으로 스마트폰과 태블릿을 순식간에 충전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일 점 팔 미터 길이의 케이블 덕분에 침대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절전형이라 불필요한 전기 소모도 줄여주고 디자인도 세련되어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립니다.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. 이거 한번 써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삼성 정품 갤럭시북 접지형 어댑터 충전기 EP-TA 팔육오 R 공일. 이 어댑터 하나로 육십오 와트의 강력한 출력으로 다양한 기기를 빠르게 충전할 수 있어요. PD 및 피피에스 지원으로 더욱 빠른 충전을 경험해보세요. 작고 가벼워서 휴대하기도 편리하답니다. 다만 같이 온 케이블이 삼 암페어 지원이라 아쉬운 점이 있지만 성능은 확실해요. 저는 정말 만족하고 있어요.